네, 안녕하세요. 배스킷볼 다이제스트입니다. 네, 요새 잘하고 있는 조쉬 기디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장점을 열거해보면 자기가 리바운드 잡고 직접 뛰는 트랜지션, 그리고 이제 컷을 봐주는 패스가 정말 뛰어난 선수인데, 패스 스킬보다도 공간을 보고 찍어주는 패스, 요게 특장점이고, 정말 위에서 스캔하듯이 넓게 보고서 빈 공간에 딱 찍어줍니다. 네, 오버헤드 패스 다룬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트랩 왔을 때 빈자리 찾아주는 능력, 요거 기본 탑재에 지역방어 오면은 어떤 식으로 뚫어야 되는지 다 알고 있고, 등지고 코트 넓게 주면서 패스해주는 거, inbound 패스에서 틈 찾아주는 거, 이런 pinpoint 패스는 진짜 희귀한 재능인데, 축구 선수로 치면 이제 남들이 못 보는 공간에 이제 킬 패스 넣어주는 그런 선수인 거고, 자기가 이제 컷하는 것도 보면은 수비 원리를 다 알고서 움직이는 선수예요. 그러니까 레일에서 이제 help 들어오면은 그 옆으로 이제 45컷, 45컷 하고 give and go 하고 뭐 이런 거 보면은 감독하면 진짜 잘할 것 같은 선수인데, 네, 컷이랑 트랜지션이 일단 효율이 좋은 공격이고, 기디는 이런 좋은 공격 시도 자체를 좀 늘려준다는 점에 장점이 있습니다. 네, 오펜스 거의 꼴찌하던 썬더가 트랜지션 앞세워서 공격을 이제 13위 팀 정도로 이제 약진하면서 play-in 토너먼트를 갔던 시즌인데, 이게 이제 저점을 올려줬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고, 비슷한 케이스는 이제 호주 선배이면서 플레이 스타일 조금 비슷한 벤 시몬스 루키 시즌이 있죠. 네, 돌파, 슛, 수비 세 가지가 제일 기본적인 농구 선수의 어떤 개인적 요소라고 하면, 기디는 OKC에서 세 가지가 다 약하고 나머지를 다 잘하는 선수였죠. 슛은 올해 잘 들어가고 있는데 이건 더 봐야겠고, 컷은 하고 싶다고 많이 할 수 있는 공격은 아니에요. 제일 많이 하는 팀이 이제 10%고 시카고 불스 지금 5%밖에 안 되거든요. 트랜지션도 많이 하는 건 되게 좋은 건데 기디 자체가 마무리까지 해주는 거 아니라서 다른 팀 트랜지션 대비해서 효율이 좋거나 뭐 리그 최고 수준 이렇진 않아요. 시카고도 이제 중간 정도고, 트랜지션은 사실 꼭 이 잡고 달리는 방법 아니어도 잘하는 선수가 너무 많고 만들 방법이 되게 많아요. 썬더도 스틸 늘리면서 턴오버 유발해서 속공하는 것이 더 좋아졌고, 결국 대부분의 팀들이 80% 정도 이제 half-court offense를 해야 되는데 슛이랑 드라이브가 모두 약한 ball handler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 기디가 홈그렌이 없을 때 이제 롤 맨까지 해주고 요키치처럼 엘보에서 이제 컷을 관제해주는 약간 다재다능 역할이었는데, 슛 좋은 선수, 뭐 돌파 더 좋아진 SGA, big man, 뭐 다른 handler 다 영입되고 이러니까 다재다능보다 이제 전문화된 선수가 더 필요해지면서 약점이 많이 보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윙에서는 이제 슛이랑 수비가 필요한데 기디는 이게 약하고, 트랜지션은 뭐 더 잘할 선수가 생겼고 빅 맨도 생겨버리니까 기디가 이제 다재다능 보여줄 일은 별로 없고 약점만 많이 보이게 된 거죠. 저는 기량은 2년차 때나 작년에 나갈 때나 똑같았다고 생각하고, 시카고에서도 딱 기디가 신이 날 만한 환경이기 때문에 더 빛을 보는 것 같아요. 네, 훨씬 우월한 handler가 있지는 않으면서 플로어를 좀 높여보고 싶은 팀, 중간 정도 하는 게 급한 팀한테 진짜 좋은 선수인데, 잭 라빈 내보내고 에이스 없이 올스타 이후에 offensive rating 13위, 공격 꼴찌에도 안 이상한 멤버인데 저점 올린 거죠. 이 기간 동안 이제 불스 페이스가 2위인데 적합한 상황에 자기 능력을 잘 보여줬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돌파, 수비, 슛 중에 돌파랑 수비는 좋아지긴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해요. 일단 드라이브 자세가 높고 퍼스트 스텝이 안 좋아서 이제 항상 세게 치고 등지고 막 이게 반복돼서 본의 아니게 이제 post up 되는 상황이 너무 많았고, 수비는 이제 딱 봐도 가로 수비 좋을 선수가 아니죠. 중심 높고 이제 스텝 좁고 수직 점프 별로 뭐 결국 슛인데 풀업 점퍼가 일단 안 되는 폼이고 윙에서 슛이 짧은 게 항상 문제가 됐었어요. Secondary handler 하려면은 45도나 이제 슬롯 뭐 이 자리에 spot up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이제 슛이 결국 이제 성패를 좌우하게 돼 있는데 요게 짧으면은 난감해지죠. 올해는 다행인 게 왼쪽이 41%, 오른쪽 32%인데 썬더에서는 모든 자리가 다 30%대 초반이었거든요. 좋아진 거는 고무적인 거고 이게 30%대 후반 정도로 이제 안정화가 되면은 기디는 이제 환경 바뀌어도 OKC 때처럼 이제 밀려나지 않고 잘 뛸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하체를 너무 안 쓰기 때문에 쏘면 이제 항상 짧다 느낄 정도였는데 왼쪽이라도 성공률이 좋아진 거는 고무적인 부분이고 슛을 못 쏘고 드라이브 하다가 제치지 못하니까 수비 달고 그냥 수직으로 대충 뜨는 이 one hand shot, 요게 정말 안 좋았었는데 윙에서 3점이 수비한테 이제 꾸준한 위협이 되느냐, 인식이 되느냐가 나중에 불스가 강해졌을 때 기디가 빛이 날지 그 성패를 좌우하게 될 거라고 봅니다. 썬더에서는 반짝반짝 빛나다가 다시 이제 무딘 롤 플레이어처럼 보였다가 아무튼 시카고에서 기회를 얻어서 다시 다재다능하게 보이는 거, 요건 정말 다행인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기회를 잘 얻었고 딱 그때와 이제 비슷한 위상의 팀에서 이제 빛을 내고 있는데 2년차에 처음 play-in 보냈을 때는 저도 이제 inbound 패스 모음 따로 만들 정도로 너무 신기하고 재밌게 봤던 선수예요. 근데 딱 1년 지나고 이제 팀이 강해지니까 이 floater에 정말 지긋지긋해하는 제 모습을 보면서 물에 빠진 놈 구해줬더니 뭐 그 속담 있잖아요. 그거 스스로 생각한 적도 있어요. 기대치가 낮은 팀에서 이제 어울리는 선수가 있고 우승 노리는 팀에서 이제 필요한 선수가 따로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편인데 결국 이제 팀이 더 잘해야지 결국 빛이 더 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슛이 더 발전해서 강팀에서도 이제 조명받을 수 있는 secondary playmaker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채널에서 한번 만들었던 기디 inbound 패스 모음 보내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